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게임은 피자, <laughs> 아니, 파인애플 on 피자라는 게임인데, 이게 제목이랑 아예 좀 장르가 너무 다른 좀 그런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한번 해보면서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시작한 거야? 오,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사이비교야? 아, 부금 X나 신나. 일단 둘러보죠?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야, 길이 있는데. 뭐야? 어? 뭐야 이거? 으! 존나게 힘들구만. 이거 화산 아니야 이거? 오, 오, 이 섬 사람들을 대피시키는 건가? 아까 저 보트 있던데. 아, 여기 화산 한번 올라가 볼까? 아니, 뭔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데? 화산? 뭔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나 발음 왜 이래? 들어갈 수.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어! 야! 야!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아니, 불타면서 숨쉬고 있어. 미쳤나봐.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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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하는 게임 맞아? 아니, 그 춤추고 있지 말고 좀 도망치라고! 야, 나는 왜 안 죽어, 근데? 아니, 야, 옥수수 팝콘이 되고 있음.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laughs> 옥수수 팝콘 파티다!
그는 비트코인이 떨어진 걸까?
파티다, 파티! 아. 와. 아니, 이걸 이렇게 이어버린다고? 와, 뭐냐, 이거? 아, 저 보트를 빨리 태워서 사람을 데리고 가는 건가 봐. 오케이. 빨리 보트 타! 뭐 어떻게 태워, 이거? <laughs> 야, 인자서 인자하고 타. 오! 민다, 민다, 민다. 아니, 쟤는 왜 보고만 있고 타질 않냐?
아, 이렇게 가고 나서 끝나는 거구나. 아니, 야, 쟤는 데리고 와야지! <laughs> 야, 잠깐만! 쟤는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개 너무하네? 아니, 사람이. 안 돼! 잠깐만! 와! 뭐야? 오, 오, 씨, 오! 아니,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아, 미쳤어? 아, 돌아버린 거야, 이거? 아니, 개 미쳤네. 이게 뭐냐, 이게? 아, 일단은 이렇게 해봤는데 이제 스토리, 이제 메인 엔딩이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게 재밌는 게임은 <laughs> 아닌 것 같은, 이제 무료이다 보니까 이것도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는 걸로 하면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どんぐりころころどんぐりこ。どんぐりころころどんぐりこ。